자, 지금 입질이 들어왔는데 입질이 좋진 않네요. 어우, 뭐냐 이거. 어우, 힘이 엄청 좋네. <laughs> 돼지, 붕어가 돼지같이 생겼어요. <laughs> 긴 바늘을 먹었네요. 자, 지금 제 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찌의 한번 동작을 보세요. 견제 후에 되돌림이 굉장히 빠르죠. 내림낚시는 이런 찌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야 견제 후에 들어오는 견제, 견제 후에 일 초 이내에 들어오는 입질도 바로 파악이 되고 입질 표현도 좋습니다. 이런, 이런 찌들이. 견제를 했는데 꾸물럭 하고 올라오면은 그 찌는 입질 표현도 안 좋고 견제 후에 들어오는 입질 표현을 해주질 못해. 자, 이렇게 반발력이 좋은 찌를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아, 추워. 아우, 잘 들어. 자, 뭐 또 건드림이 생겼어요. 찍어. 응? 아, 지금 견제 후에 굉장히 지금 약한 입질이. 아우. 어우, 붕어들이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지금 발이 시려울 정도로 추운데도 어, 이거 붕어들은 활성도가 좋습니다. 오늘만 그런 것인지 모르겠는데. 찍어. 오, 회천지. 자, 약간 사선, 원줄 사선 지는데 무시하고 그냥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목 정도는 괜찮습니다.
지금 슬로프 찌맞춤목에서 기준으로 십 센티미터를 올린 상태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제 말이 의심스러우시면 맞춤목에서 이 두, 두 목 올려놓고 한번 낚시를 해보세요. 낚시 상황이 어떤가. 그리고 단차는 이 센티미터라는 거. 템포를, 투착하는 템포를, 텀을 줄이면 입질 빈도수가 훨씬 많아지니까요. 너무 이렇게 한번 채비를 투착을 하고 오랫동안 입질을 기다리지 말고, 저 같은 경우는 일 분 이내에 판단을 해요. 일 분 이내에 입질이 안 들어오면 재투착을 합니다. 찌가 안 보여서 약한 입질을 못 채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카메라는 잘 보이는데 몸짓이죠. 이 두바늘 슬로프 낚시는 목줄이 차지하는 면적이 좀 넓기 때문에 저런 몸짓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스레라고 하죠. 스레. 몸통 걸림이 좀 많이 나오기도 하는데, 그거는 슬로프를 많이 줘서가 아니고 <laughs> 지가, 지가 입질이 아는 것을 채서 몸짓을 채서 몸에 걸려 나왔는데, 이 채비는 슬로프를 많이 주면은 몸통 걸림이 많다고 그렇게 어떤 놈이, 어떤 사람이 올려놔가지고 어떤 놈? <laughs> 네, 아무튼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지가 몸짓을 챘으니까 몸짓이 몸에 걸려 나오는 것이지. <laughs> 그렇죠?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입질을 챘으면 입, 입에 걸려 나와야지 왜 몸통에 걸려 나오냔 말이에요. 지금 영하 십삼 도랍니다. 겁나 추워요.
몸짓이죠? 툭 떨어지는 거 기다렸다 그런 걸 치세요. 엄청 약하게 입질이 들어왔는데 아주 재밌습니다. 내림낚시는 이렇게 짧은 입질을 치는 것이 이것이 참맛입니다. 어우, 붕어가 그냥 이렇게 큰데 입질이 그 모양이냐? 너는? 어우, 엄청 크네. 찌가 살짝 표현을 못 해주는 감이 있는데요. 음, 좀 더 해보고 찌를 다른 걸로 바꿀지 판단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윗바늘을, 네, 윗, 아랫바늘? 네, 아랫바늘 먹었네요. 지금 슬로프를 아까 제가 어, 십 센티미터 주고 낚시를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허챔질 없이 계속 낚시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 뭐 붕어가 너무 지금 입질이 자주 들어오는 상황이라 컨텐츠가 제작이 금방 <laughs> 촬영이, 촬영을 접어도 될 상황인 것 같은데, 허챔질이 나오면 찌를 일 센티미터 올리시는 거예요. 또 조금 낚시를 하다 보면 또 허챔질이 나오기 시작하면 두세 번 나오면 또 일 센티미터. 그러니까 정확한 입질인데 허챔질이 나오면 찌를 일 센티미터씩 올리시고, 어, 그 한계점은 짧은 목줄로 수심 측정을 했잖아요. 짧은 목줄이 사십삼 센티미터예요. 그의 절반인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까지 찌를 올릴 수 있어요. 그러면 칠목서부터 찌, 찌 다리 끝까지 길이를 재보면 이 찌 같은 경우는 십팔 센티미터거든요. 그러니까 수심 측정한 데까지 다 올려 붙이면 십팔 센티미터 슬로프를 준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위로, 만약에 거기서도 더 밤낚시를 진행하면 허챔질이 나오거든요. 밤낚시, 밤이 되면은 애들이 하루 종일 스트레스를 받고 그래서 경계심도 많이 더 생기고, 뭐 어떤 요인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이니까요. 붕어들의 생각, 마음을 모르니까 그때는 더 이제 허챔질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때는 수심 측정보다 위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찌를 기준으로 지금 목줄이 사십삼 센티미터 수심 측정 해놓은 상황이니까, 음, 이십일 센티미터면은 수심 측정한 데서 삼 센티미터까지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그렇게 삼 센티미터를 벗어나서 더 올리면, 어, 입질이 잘 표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제가 이제 제가 알아낸 방법이고 저만의 낚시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거의 허챔질 없이 낚시를 하실 수 있고요. 혹시 오늘 제가 한 채비 사십삼에 사십오, 이 채비로 낚시를 하고 최대치까지 이십이 센티미터까지 슬로프를 줬는데도 허침질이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목줄을 조금 늘려줘서 더 슬로프를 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게 좋겠죠. 그렇죠? 뭐 사십칠에 오십 이 정도 하면 사십칠의 절반이면은 이십삼 점 오까지, 이십삼 센티미터까지 이 센티미터를 더 슬로프를 줄 수 있는 것이니까 참고하셔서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물속에서 일 센티미터, 찌를 일 센티미터씩 올릴 때마다 슬로프의 양과 바늘이 놓여지는 위치를 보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러니까 붕어들이 엄청 예민하다는 거예요. 이제 이 두 바늘 낚시는 오늘이 이제 마지막이고요. 지금 이 채비에서 단차만 오 센티미터를 주면은 아랫바늘에 미끼를 달고 윗바늘에 집어제를 넣어서 하는 세트 낚시 채비가 되는 것이니까 바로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게 참고해서.
낚시사랑 티비예요?
붕어사랑이요.
아, 저 붕어사랑?
예, 아세요?
예,
아.
어, 오늘
<laughs> 너무 잘 나오네요. <laughs> 구독자분을 만났습니다. <laughs> 몇 명 안 되는데 <laughs> 간간히 만나게 되네요, 낚시터에서. 자, 자, 이 지금 두 바늘 슬로프 낚시는 음, 세트 낚시와 이렇게 두 바늘에 다 미끼를 달고 하는 그 양당고 낚시, 양 콩알, 콩알 떡밥 낚시, 뭐 여러가지 말로 두 바늘에 다 미끼를 다는 요 기법과 세트 낚시, 서로 성분이 다른 미끼와 집어제를 달고 하는 요것만 구분하시면 되고요. 이 기법은 활성도가 많이 떨어져 있는 이런 시기에 하셔야 돼요. 집어를 많이 시키는 낚시 기법이기 때문에 활성도가 많이 올라가 있는 여름철에 이 낚시를 하면 낚시가 안 돼요. 입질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바깥 낚시가 오늘 영하 십삼 도까지 내려가 있는 상황인데도 지금 집어가 잘 되잖아요. 두 바늘로 어분을 넣어서 계속 집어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점을 꼭 유, 유의를 하시고 그 기법, 그 상황에 맞는 기법을 적용을 해서 낚시를 하셔야 어, 재미있는 낚시가 되는 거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또 한 가지, 미끼는요, 지금 저는 이제 흔들이를, 흔들이를 가지고 흔들이 어분을 묻혀서 낚시를 진행을 했잖아요. 저는 이제 떡밥 낚시를 잘 안 해요. 만지는 건 손에서 냄새도 나고 그래서 낚시꾼이 떡밥을 만지는 걸 싫어한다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또 흔들이가 잘 통하는데 굳이 그렇잖아요? 굳이 뭐 떡밥 손에 묻힐 이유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흔들이 낚시를 좋아하고 입질도 깔끔하잖아요. 그리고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분들도 흔들이에 이제 믿음이 별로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니까 미끼는 자유예요. 떡밥도 괜찮고 글루텐도 괜찮고 우동도 괜찮고 뭐 여곡도 괜찮고. 근데 우동과 여부는 이 흔들이와 같은 개념이에요. 그걸 쓴다고 해서 특별히 더 입질이 좋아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거, 어, 이 부분도 제가 미끼를 겨울이라고 해서 혹한기라고 해서 미끼를 작게 달아야 된다고 너무 거기에 강박을 가지지 마세요. 입질이 약하게 들어오는 거는 수온 때문이지, 물론 붕어의 흡입력, 흡입력도 약해지는 건 사실이지만, 붕어의 입질이 약해지는 것도 사실이지만 물의 밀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전달력이 많이 감쇄돼서 찌에 전달되는 것을 알고 낚시를 하시길 바랍니다. 너무 미끼를 작게 달면은 어, 찌의 전달력도 더 약해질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과학적인 제 생각을 한번 그림으로 제가 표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이해하기 쉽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컨텐츠를. 겨울 가기 전에 해야 되는데, 아우, 제가 하는 일이 바빠가지고.
그리고 챔질 연습, 간결하고 깔끔하게 챔질하는 챔질 연습 연습하셔서 모양 빠지지, 빠지지 않는 멋있는 낚시를 하는 낚시꾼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양당고 두바늘슬로프낚시 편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편은 외바늘 낚시, 어우 입질 좋네요. 외바늘 낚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우, 액션이, 어우, 액션이 아주 좋아요. 어우, 와, 어, 이 밑에 붕어가 상태가 엄청 좋아요. 침도 별로 안 맞은 것 같아요, 애들이. 그래서 빡세다고 해야 되나? 안 나와서. 저는 지금 못 나오는 상황인데 지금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